자, 잘 들어보자. 첫 번째. 일단 열량이라는 말을 먼저 설명을 할게. 열량. 열량이 뭐냐면 여기 뜨거운 물체가 하나 있고요. 뜨거운 물체 하고 차가운 물체를 이렇게 붙여놨다. 뜨거운 물체는 열이 몇 개 있어? 열이야.
10개요.
10개 있죠?
네.
열이 10개 있어서 열이 많은 거야.
암기법 이런 건가요?
아니야. <laughs> 차가운 물체는 열이 있어 없어? 있긴 있죠.
네.
있긴 있죠. 하지만 열이 얘보단 적게 들어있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아무리 온도가 낮은 곳이라도 열은 조금이라도 존재하는 건가요?
그래서 당연하지. 열은 있는 거지. 열은 있는 거지. 분자운동이 완전 멈췄을 때 열이 없다고 표현해. 분자운동이 완전 멈출 때 온도가 영하 273도야. 영하 273도가 되기 전까지는 열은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오,
중요한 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열이 많으니까 온도가 높아요. 고온입니다. 얘는 무슨 온? 저온이겠죠?
네.
열이 이동해요. 어디서 어디로?
고온에서
고온에서 저온으로 열 이동합니다. 자, 열이 하나 이동해 볼게요. 열이 하나 이동합니다. 자, 현재 그럼 얘를 100도씨라고 가정해. 100도씨. 얘는 40도씨라고 가정해 볼게요. 질량이 둘이 똑같아. 같은 질량이야. 질량이 둘이 똑같은 상태에서 열이 많을수록 온도가 높겠죠. 다시, 질량이 똑같은데 열이 많을수록 온도가 높다. 당연하죠. 그래서 얘를 열이 10개 있으니까 100도라고 가정해 보고요. 열이 4개 있으니까 40도라고 가정해 볼게. 그럼 얘가 고온이고 얘가 저온이잖아. 둘을 붙여놓으면 어떻게 돼? 열이 이동하죠. 얼마나 이동할까요? 몇 개 이동할까?
다섯, 네, 이게 아니라, 여섯, 두 개요?
5개?
두 개요? 아, 두 개가 아닌데.
3개 이동하면 됩니다. 얘가 3개를 주면 몇 도 돼? 70도. 3개 받으면 몇 도 돼? 70도. 둘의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이동합니다. 그래서 얘가 13개를 줘요. 13개. 하나, 둘, 3개를 줍니다. 하나, 둘, 3개를 줘. 하나, 둘, 3개를 주면은 여기 3개가 똥, 똥, 똥 들어올 거 아니야. 사라지고. 그럼 몇 도가 돼? 70도씨가 되는 거고, 얘도 70도씨가 되는 거지. 그지? 그때 둘이 온도가 같아지지. 이 상태를 무슨 상태로 간다? 열 평형 상태. 열이 평형이 되었다. 열 평형 상태가 돼서 둘이 온도가 같아지면, 더 이상 열이 이동해, 안 이동해? 이동 안 하겠지? 더 이상 열은 이동하지 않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이동한 열 3마리를 갖다가 너네 일로 와봐! 이동한 열 3마리를 이렇게 갖다가 이동한 열의 양, 그래서 열량이라, 열량. 이동한 열의 양을 열량이라고 표현합니다. 열량. 열의 양.
선생님, 그러면 어떤 뜨거운 물, 것이든 간에 상온에 놔두면 점점 온도가 내려가는 이유가 열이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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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다시
밖으로 뺏기는 거야. 뺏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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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서 바깥의 온도와 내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뺏기는 거야. 그래서 열평형이 되는 거지. 냉장고에 음식을 넣어두면 음식 자체가 냉장고 온도보다 높잖아. 열을 다 뺏겨. 그래서 냉장고 온도랑 다 똑같아지는 거야. 열평형을 이루게 되는 거지. 자, 이 열량을, 이동한 열에 해당하는 열량을 기호로 Q라고 표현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Q. 한번 해봐. Q라고, Q. 열량을 Q라고 해요. Q. 앞으로 쌤이 열량을 Q라고 하고 암기법으로 퀄리티라는 말을 쓸 거야. 이 열들 봐봐. 이 그림 봐봐. 상당히 퀄리티죠. 오늘 좀 컨셉이 이상하죠? 아, 미안해. 아무튼 그래서 <laughs> 퀄리티라고 암기를 할 거고요. 앞으로 퀄리티 있는 시멘트 또는 퀄리티 있는 씨암탉을 등장을 시킬 건데, 씨암탉, 씨암탉.
시험타.
꼬꼬네! 그죠? <laughs> 씨암탉 등장시킬 거예요. 자, 열량을 소개했습니다. 열량이란 무엇이다? 이동한 열량을 열량이라고 한다. 재밌는 건 A라는 물체가 고온의 물체, B라는 물체가 저온의 물체라고 한다면, 자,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어떤 관계가 성립되냐? 문제 푸는 포인트! 어떤 관계가 있냐? A가 잃은 열의 양 몇 개야?
세 개.
3개. B가 얻은 열의 양 몇 개? 3개죠. 둘은 어떻다? 같다. A가 잃어버린 열이 3개라면 B가 얻은 양도 3개라는 거지. 다시 말해서 얘가 잃은 열의 양, 열량이죠. Q, A. A가 잃은 열의 양을 QA라고 하고요. B가 얻은 열의 양을 QB라고 한다. 이 둘의 양이 어떻다? 같아야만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잠깐만. 우리 2분만 잠깐. 2분 설정하고.
그래서 미안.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지금.
어디 가신 동안에 음악이.
그게 이제 쉬는 시간 음악이야. 쉬는 시간. 난 BJ에 나름대로 BJ 특화 기능이에요. 자, A가 잃은 열의 양은 B가 얻은 열의 양과 같다. 요것을 이용해서, 요 관계를 이용해서 이제 앞으로 많은 문제를 풀어내게 될 겁니다.
와,
자, 일단 열량이 뭔지부터 설명을 했어요. 자, 이제 비열을 설명할 겁니다. 비열. 비열.
그,
자, 비열은 여기 A라는 물체가 하나 있네요. 얘는 정체가 뭐냐면 물이에요. 물.
네.
1kg을 준비합니다.
1리터요?
1kg.
1리터가 1kg?
1리터 좀 되겠네요. 1리터 좀 되겠네요. 자, B라는 물체를 준비해요. 얘도 똑같이 1kg을 준비합니다. 얘는 모래입니다. 모래. 모래하고 물을 똑같은 킬로그램, 똑같은 질량을 준비하는 거야. 자, 이제부터 현재 온도를 재봤더니 얘도 4도씨고요. 얘도 4도씨야. 냉장고에서 이제 막 꺼낸 물과 <laughs> 냉장고에서 이제 막 꺼낸 모래를 상상해주면 돼.
5.
오케이? 이제 이것들한테 열을 공급할 거예요.
네.
열을 공급할 거야. 자, 그래서 얘한테 열을 하나 공급해. 자, 으이샤 하나 받아. 으이샤 하나 받아. 열을 공급했어. 즉, 뭘 공급했다?
Q.
Q. 그렇죠. 열량을 공급하는 중이야. 열을 공급을 쭉 했을 때, 얘한테는 열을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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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려 4개를 공급했더니 5도씨로 증가했어. 얘는 하나만 띡 공급했더니 으이샤! 5도씨로 증가한 거야. 헐. 뭐가 다르죠? 똑같이 1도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얘는 열이 많이 필요하고 얘는 열이 적게 필요하죠.
그래서 해변가 가면 펄쩍펄쩍 뛰어다니는 거예요?
뭐하면? 맞아. 해변에 가면은 낮에 모래는 엄청 뜨거운데 물은 뜨겁지가 않죠. 그게 이 이유야. 똑같아요. 자, 태양에서 똑같은 열을 막 공급하고 있잖아. 태양에서 공급하는 열의 양은 똑같잖아? 근데 그 열의 양을 가지고 모래는 온도가 엄청 올라가는 거야. 하지만 얘는 열을 많이 먹으니까 그 정도 열 가지고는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 거지, 물은. 오케이? 그래서 물은 시원하고 모래는 뜨거운 거예요. 이 차이를 무슨 차이라고 하느냐? 이 차이라고 한다고. 비열의 차이가 있다. 비열 차이. 이 비열의 차이 때문에 이런 온도 변화의 차이가 생긴다는 겁니다.
오케이? 비열. 이때 비열, 아, 얘네들 왜 이래? 그러면, 아, 비열이 달라서 그래요. 말하는 거야. 비열이 달라서.
와,
그때 비열이 누가 크다, 비열이 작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비열이 큰 게 온도, 열이 많이 들어가는 놈이 비열이 큰 거야. 얘가 비열이 큰 거야. 실제 이 녀석의 비열이 얼마냐면 1입니다. 기준이야.
물을
근데 얘는 0.29밖에 안 돼. 무슨 말이냐면 똑같이 1kg을 준비했을 때 그 녀석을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의 양이 1kcal가 들어갈 때 이 녀석의 비열이 1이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비열이 1이다 무슨 말이다? 아, 1kg의 물질을 준비해서 그 녀석을 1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의 양이 1kcal면 비열이 1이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다이어트에서 무슨 킬로칼로리? 그건 뭐예요?
에? 이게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예요?
어떤 영양소를 태워서 나오는 열의 양을 열량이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아,
걔도 똑같이 열의 양이에요. 근데 0.29라는 비열은 뭐야? 그 녀석 1kg을 1도씨 올리는데 열이 얼마밖에 안 들어간다? 0.29kcal만 들어가면 1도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럼 비열이 전도율?
달라요.
다른 거예요?
<laughs> 자, 비열이 얘가 크죠?
네.
비열이 크면 온도가 쉽게 안 올라가는 거죠. 근데 비열이 작으면 온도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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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비열이 작으면 열 전도율도 높은 거죠.
열 전도율하고는 조금 무관해요.
그게
다릅니다. 그건 연관하면 열 전도율하고는 좀 달라요. 이거는 그냥 그 물질 자체의 온도를 올려주기 위해서 열을 투입하는데 열을 많이 먹는 놈이 아, 비열이 커. 열을 적게 열을 좀만 넣어도 온도가 쭉쭉 올라가는 놈은 아, 얘는 비열이 작아 라고 표현한다는 거죠. 비열의 정의를 읽어보자. 뭐라고 써있어? 비열이란
네,
어떤 물질 1kg의 온도를 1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라고 정확히 써있죠. 이게 비열의 정의야. 쌤 뭐로 보여준 거야? 그림으로 보여준 겁니다. 1kg을 1도 올리는 데 필요한 열의 양이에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1번 여러 가지 물질의 비열에서 물의 비열 찾아봐. 1.00 나와 있죠.
네.
보여요? 그래프에서. 그래프 1.00. 지금 찾았어? 아니, 오른쪽 맨 끝. 그래프 맨 위에. 맨 위에, 맨 위에. 그 그래프. 1.00. 딴 데 보고 있길래. 다시 말해서 다른 물질에 비해서 물의 비열은 어떤 편이야? 다 엄청 크죠?
네.
물의 비열은 굉장히 큰 편이야. 무슨 말이야? 1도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다시 말해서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는 물질이라는 거야.
그래서 물을 <clears throat> 냉각을 시킬 때도 쓰는 거예요?
이것도 적용이 되죠.
방사능, 아니, 방사능 발전소였어요. 방사능 발전소 맞나? 원자력 발전소에 맞춰서 새로 말았어.
그래. 그때 물을 이용하죠. 맞아요. 그리고 물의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 이해가 되나요? 물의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지. 그래서 우리 몸도 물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아,
우리 몸이 만약에 모래로 이루어져 있어요. 쉽게 온도가 막 뒤 엄청 빨리 변해요. 우리 죽을 수 있어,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에 따라 진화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온도가 3.5도만 올라가도 40도 되잖아. 큰일 나지? 근데 우리 몸이 만약에 모래로 되어 있었다면은 굉장히 쉽게 온도 올라가서 금방 응급실에 빨리빨리 가야 돼요.
밖에 나와만 있어도.
정확하게는 모래의 비열 다시 써줄게요. 뭐 0.19네요. 수정할게요. 0.19라고 하세요. 0.19. 더 작아, 더 작아, 더 작아. 0.29보다 훨씬 더 작아. 찾았어요? 모래의 비열 0.19입니다. 0.19. 0.19. 자, 이게 비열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비열은 그럼 기호로 뭐라고 하냐면 소문자 C로 표현해요. 소문자 C. 소문자 C가 비열을 표현하는 기호입니다. 질량을 표현하는 기호는 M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도가 변했지. 온도의 변화량은 델타 T라고 표현을 해요. T가 뭘까요? 온도.
Temperature.
Temperature. 그래서 앞에 삼각형은 변화량이란 뜻이야. 온도의 변화량. 그럼 얘가 100도에서 70도로 변했으면 온도 변화량이 몇 도야? 30도인 거지? 30도의 온도 변화를 보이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드디어 공식을 소개할 때가 되었어요. 열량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열량을 구하는 공식. 열량은 Q잖아. 열량을 구하는 공식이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로 열량을 구합니다. 그래서 쌤이 암기법으로 와! 퀄리티 좋은 시멘트 또는 퀄리티 좋은 시음탁 뭐 억지가 있나요? 좋은 걸로 선택하면 돼요. 어쨌든 Q를 구해라 그러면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를 구한다는 거죠. Question! 물! 4도씨짜리 물이 있었다. 이 녀석을 14도씨까지 올리려고 한다. 아니, 물 1kg이겠죠? 물 1kg 물 1kg이 있고 현재 온도가 4도씨인데 이를 14도까지 올리려고 한다. 그지? 그때 공급해야 되는 열은 얼마냐? 어떻게 구해? 아, 공급해야 되는 열은 열량은 C. 물의 비열 얼마라고 할까? 1. 문제 줍니다. 1 곱하기 질량 얼마? 1. 온도 변화 얼마? 얼마로 올리는 거야?
10.
10도 올리는 거지? 아, 델타 T 10. 아, 그러니까 필요한 열량은 10kcal라고 쓰면 됩니다. 10kcal. 왜? 이게 킬로그램 단위로 나오면 킬로칼로리라고 써줍니다. 물을 그람으로 준비할 수도 있거든. 그때는 칼로리라는 단위를 써요. 칼로리라는 말이 더 익숙하지 우리. 몇 칼로리, 몇 칼로리. 음식 먹으면 칼로리라고 하잖아. 칼로리가 이거야. 그 음식을 먹으면 내 몸에서 얼마의 열이 나는지 그 칼로리입니다. 오케이? 칼로리와 자, 1000칼로리가 그래서 1kcal인 거야. 그래서 킬로라는 말은 1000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 공식을 꼭 암기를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적으로 이걸 좀 변형해서 사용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똑같은 문제야. 물 1kg을 준비했고요. 4도짜리 물을 준비했는데 얘한테 열을 10kcal를 공급했대요. 그럼 온도가 얼마나 올라갈까요가 문제입니다. 몇 도로 올라갈까요?
14도요.
14도가 되겠죠?
네.
그거 어떻게 아냐? 이거 했으니까 알잖아, 그치?
이거 했어요. 네.
이거를 여기 이 문제가 나왔을 때는 또 이 공식을 이용하면은 구하라는 게 온도를 구하라는 거니까 온도에 대해서 이걸 정리해! 어떻게 정리해? 델타 T는 정리해봐. 어떻게 돼? CM분의 Q가 되겠죠? 맞아? C에다 뭐 집어넣어? 1. M에다 뭐 집어넣어? 1. Q에 뭐 집어넣어? 10! 그러니까 온도 변화가 얼마야? 10! <laughs> 온도 변화가 10도씨니까 현재 온도가 4도니까 10도를 더하면 나중 온도는 14도씨가 되겠죠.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딱 보니까 무슨 파트 같아? 생명이야, 화학이야, 물리야, 지구과학이야?
몰래.
물리. 물리 파트입니다.
된장.
물리 파트야. 된장은 생명과학 파트.
된장 만드는 건 생명 파트예요. 자, 어쨌거나 물리 파트라는 거. 그리고 공식의 변형입니다. 가끔 이 질량을 구해라! 이렇게 물어봐. 질량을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CM분의 Q. 아, CT분의 Q. 그죠? 비열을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MT분의 Q. 그죠? 이렇게 이 공식을 변형해서 얼마든지.
그럼 비열 말고 다른 걸 구하라고 하면은
그치, 이거만 변형하면 돼.
제외하고 분의 Q죠.
맞아. 그러니까 이 공식 하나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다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시암타, 퀄리티 좋죠.
퀄리티는 시멘트.
퀄리티.
시멘트.
시멘트가 더 낫나요? 다들 시멘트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시암탁이 좋다. 우리 책에는 뭐라고 하니? 책에 암기법 안 나왔나?
없어요.
책에는 그냥 막 이제 비열은 써놨죠. 책에서는 공식을 비열은이라고 정리하고 있잖아. 책에 나온 공식은 비열은 어떻게 구해요? 비열은 MT분의 Q죠. MT분의 Q니까 책에 뭐라고 써있어?
M
질량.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분의 열량이에요 라고 써놨잖아. 굉장히 어려워 보이잖아.
네.
이렇게 어렵게 공부하지 말고 그냥 야 퀄리티 좋은 시암탁 시멘트로 딱 외우고 나머지는 다 변형했으면 돼. 끝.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수 있다는 거예요.
와, 기적의 공부.
좋죠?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선생님. 네, 약간 주머니에서 저 제 티가.
왜? 이거?
네.
아, 저 아까 그 여기 서있던 형아가
주고 갔어요?
나 줬어. 선생님 선물이라면서.
우유에 타마시면.
자, 오케이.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하고요. 나머지는 좀 PPT를 띄워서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잠시 멘붕. 자꾸 멘붕 시키지.